지금 퇴근하는 중. 오늘은 이번 주가 사람들이 진짜 많이 쉬나 봐요. 아무도 없네. 지금 공원이 엄청 한가해요. 그쵸? 지금 너무 조용해가지고 원래는 이 영상을 안 찍으려다가 제가 내일 유럽에 가거든요. <laughs> 유럽은 처음이지? 제가 다른 데는 다녀봐도 근데 유럽은 처음이라서 조금 설레요. 패키지 여행이라 가지고 설레는 마음이 조금 없었는데 그래도 이제 떠난다고 생각하니까 조금 떨리네요. <laughs> 진짜 없다, 사람. 오늘 날씨가 밤인데도 이렇게 구름 한 점 없이 시원합니다. 너무 짧아서 지금 다시 켰습니다. 아파트 다 와서 <laughs> 끌 거고요. 지금 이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소리는 지금 제가 여행 가야 돼가지고 회사에 있는 컵, 개인 컵 혹시라도 더러워질까봐, 그러니까 제가 설거지를 안 하면 지저분해질까봐 가져왔어요. 너무 덥네요. 뭔가 이탈리아 더 덥겠지? 안 돼. <laughs> 습하면 진짜 안 돼. 나 죽어. 힘들어. <laughs> 이제 그만 안녕.
너무 커, 이거 봐. 이거. 네, 포인트 있어요.